돈 넣고 돈 먹기! 돈 넣고, 돈 넣고 돈 먹기! 전단지, 약간 더, 전단지 알바하는 것 같네. 자, 돈 넣고 돈 먹기 합니다. 이기면 두 배! 이기면 두 배! 아, 나 장사 안 되네.
앞만 봐도 저기 그냥 격리시설임.
돈 넣고 돈 먹기!
아, 오십만 원은 나올 것 같은데요? 잠깐만, 돈 넣고 돈 먹기라는데요? 잠시만요. 저 궁금한데 하고. 돈 넣고 돈 먹기가 뭐예요?
자, 이제 미로사쿠님이 오백 골드가 있어요.
왜?
저를 이기면 이제 두 배로 받아서 천 골드가 되죠? 그럼 천 골드를 걸어서 또 이기면 이천 골드가 되죠? 이천이 사천이 되죠?
네.
사천이 팔천이 되죠?
네.
만 육천, 삼만 이천, 어, 육만 사천.
어. 어! <laughs> 왜 거기서 멈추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됩니다.
<laughs> 뭘 이겨야 되죠?
하실래요?
그것만 들어볼게요.
그 가위바위보 하면 되는데 그냥 가위바위보 빵.
안녕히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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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뜰, 아, 뭐 일 대일, 일 대일은 안 되잖아요. 정정당당한데 가위바위보가?
최소는 얼마 걸어야 되는데요?
얼마 있죠? 다 걸어도 돼요.
다 걸면 안 돼요. 저희 길드원들의 재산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아, 근데 이기면은 그게 두 배가 되잖아요.
아, 잠깐만. 전 재산을 두 배로 딸 수 있을 만한 재산이 가지고 계신가요?
얼마죠?
저 지금 사십만 원 있습니다. 팔십만 원 있으신가요?
그건 아닌데, 근데 아, 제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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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
십만 원 해서 이기면은 이십만 원 되잖아. 어때요?
아, 이십만 원밖에 없는데 도박을 주선을 하신다고요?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제가 들어봐요. 이거 기부예요, 기부. 예, 십만 원 깜값이잖아요, 사쿠님한테.
아, 그래도 저희 길드원들의 꿈과 희망이 담겨져 있는 돈이라 이렇게 선뜻 도박을 하기는
아, 들어봐요. 아, 일단, 일단 앉아봐요, 앉아봐. 자, 사십만 원 있다고요?
사십만 원 있습니다.
거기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 그렇죠?
이십 퍼센트? 그쵸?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이기면은. 인정? 아, 오케이. 한번 테스트로 한번 해봅시다. 천 원?
아, 그럼 일단 선약금 한번 주시겠어요?
제가요?
네. 아, 싫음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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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아, 아, 왜?
따다가 이거, 아, 내가, 내가, 나 이거 하면서 도망가면 어떡해.
가세요.
아, 가요? 알았어요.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 아니, 십만 원 해요.
근데 지금 돈 안 가지고 계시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Absolutely. 여기 있죠.
아, 근데 그거 일 원으로도 뽑을 수 있는 거라 색깔도 표시가 안 나고. 아, 저 진짜 저 믿으시죠?
저기요!
저 한 번만 줘보세요. 진짜로. 저 믿으시죠? 한 번만 믿어보세요.
아니, 아.
아, 진짜. 제가 들고 튀면은.
미로사쿠님.
네.
제가 뭐 빙다리 핫바지입니까?
<laughs> 꼴리면 돼지시던가!
제가 십만, 십만 원 줄 것 같아요?
어? 아, 오케이.
아, 아, 아 참나. 아, 안 할 거예요?
수고하세요. <laughs> 아이, 좀 소소하게 놉시다.
아, 진짜 안 할 거예요?
천 원, 천 원, 천 원.
아, 뭔 천 원이야.
아, 오케이! 열 배, 만 원.
아, 뭔 만 원이야.
어? 만 원도 싫어요?
오, 오만 원 어때요, 오만 원. 그러면.
만 원 벌기가 지금 뭐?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아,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오케이, 오케이, 만 원.
그러지? 만 원? 오케이, 만 원.
묵 아니면 찌함, 빠, 이렇게 음성 채팅으로 할까요? 단판?
단판?
예. 네.
남자는 단판. 갑시다.
아, 오케이. 미로사쿠님이 카운트 하세요.
오케이. 삼, 이, 일.
빠!
아하! 아, 잠깐만, 나 너무 떨려요.
왜 돌리죠? 사십만 원이나 있는 사람이?
제 돈이 아니잖아요. 우리 길드원들의 꿈과 희망이라니까요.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예. 찌! 입금됐습니다, 손님. 예.
꽃지는 주고 갈게요.
딴 돈에 반만 가져가시는군요. 감사합니다, 미로다쿠님. 감사합니다. 반도 아니잖아. 자, 돈 넣고 돈 먹기. 돈 넣고 돈 넣고 돈 먹기 하실래요, 주님?
안녕하세요. 그게 뭐예요?
묵찌빠.
아, 묵찌빠? 아, 못 참는데?
수익률 백 퍼센트.
도박? 도박, 도박?
예, 예. 천 원을 걸고 이기면은 제가 천 원을 드리죠.
응.
그럼 공짜로 천 원이 생긴 거죠.
아, 저 해볼래요.
얼마 있습니까?
오천 원 있어요.
아, 그러면은 얼마 걸 거예요?
어, 전 재산의 절반, 이천오백 원 걸게요.
아, 오케이. 이리 오세요. 이 불 다 타들어가는 돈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네, 이천오백 원.
네, 이천오백 원. 묵찌빠 어떻게 해요?
아, 제가 말로 삼, 이, 일 하면은 치호님이 뭐 묵!
네. 네.
아니면 찌! 아니면 빠! 하든가 그렇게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치호, 치호님이 카운트 하세요, 그러면. 단판?
아, 단판이죠, 당연히.
오케이, 빠꾸 없네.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찌!
찌!
아! 아, 저 삼, 삼 초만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아니면 묵찌빠에 뭔 생각해, 치호님.
<laughs> 찌를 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숫자 셀게요. 삼, 이, 일, 아!
빠! 호.
아! 어, 근데 그거 아세요?
뭐죠?
가위바위보 할 때 세 번 겹치면 결혼해야 된대요. 혹시 유부남이세요?
저, 저 유부남 아닙니다. 아, 잠깐만요. 목소리가 저 그 정도예요?
아, 아니요? 자, 갑니다. 자, 삼, 이, 일, 묵!
찌! 아!
났다, 났다! 이천오백 원 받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나 왜 다 잃지? 아, 호밍, 안녕하세요, 호미밍님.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 도박하실래요?
얼마, 얼마요?
간단하게 만 원도 됩니다.
저 할래요. 잠시만요. 돈 갖고 올게요. 저 거기 돈 챙겨왔거든요.
아, 예, 예, 예.
저희 언니, 오빠, 동생들한테 믿으라고 돈 벌어온다고 하고서 왔거든요.
아, 근데 그게 이럴 수도 있는 건데, 돌아갈 때 어떻게 하려고요?
지면은 뭐 다시 벌어야죠, 제가. 그러면 만 원부터 시작할까요?
만 원부터? 오케이, 좋아요.
묵집 뭐 어떻게 하는데, 근데?
저나 호미밍님이나 이제 카운트다운을 합니다. 삼, 이, 일, 찌! 아니면 빠! 묵! 이렇게 해서 호미밍님도 같이 외치면서.
아, 잠시만요. 이거 delay fake 아니에요?
그러면 호미밍님이 <laughs> 카운트다운 하세요.
아, 제가요?
에,
아, 그 좋아요. 저도 공정이에요.
에, 만 원 주세요, 일단.
앉아봐요. 에? 왜요?
입금, 입금해야지.
원래 심판이 갖고 있어야 되는데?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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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니, 아니, 근데 제가 주선자잖아요, 호미밍님.
아, 근데 카운트다운을 제가 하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지면 드릴게요. 이만 원으로. 아, 저, 아, 믿고, 유명한 도박장이에요, 여기.
왜요?
자, 그러면 진짜 할게요.
단판?
어떻게 하실래요?
난 단판이 좋아요.
그래요. 저도 깔끔하게 단판이 좋아요.
오케이.
하니까.
호미밍님이 카운트다운 하세요.
삼, 이, 일, 찌!
묵!
늦게 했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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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늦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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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응, 아니야.
늦게 한 거 같잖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 반대로 해봐요. 그럼 반대로.
응, 아니야. 뭐가요?
삼, 이, 일 해봐요.
제가요?
네. 아니, 이상해요.
저 왜요?
내가 삼, 이, 일 하고 너무 대놓고 늦게 했어요.
아닌데?
형정성 있지 않아요. 다시.
아닌데?
아, 빨리 돈 내놔요, 빨리.
뭐야? 아, 잠깐만. 졌는데 뭘 돈을 내놔. 여기 사기 아닙니다, 호미밍님. 그 졌으면은 깔끔하게.
아니, 근데 솔직히 그거 삼, 이, 일 하고 내가 찌 하고서 바로 나온 게 아니에요. 늦게 나왔어요.
아니, 아 근데 이게 마이크 delay 때문에 그럼. 아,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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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인 있어요, 미로사쿠님. 저랑 도박했었어요.
이 사람 사기꾼이죠.
아니야.
아, 아니에요. 저분 정말 친절하고, 어, 네, 정말 친절하시고, 그, 친절하세.
에. 에.
그거 아니, 잠깐만요. 얼마 받으셨어요?
어, 만 원이요.
만, 아, 아니, 만 원 받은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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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 아니, 아니, 돈 받은 게 아니라, 돈 받은 게 아니라, 딴 거예요, 이분이.
아, 만 원 받았잖아요! 돈 받았잖아요! <laughs> 이러면 안 된다고! 아닌데, 이상한데.
집으로 가세요, 호미밍님. 사기 아니니까. <laughs> 예.
만 원 주세요. 만 원 안 주시면 이러시면 곤란해요, 진짜.
아, 아, 뭘, 뭘 자꾸 만 원 달래, 졌으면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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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요. 그거 저희 동생 밥비예요.
동생 컷?
<gasps> 동생 밥이라는데, 야, 그런 것도 뺐고.
동생 컷? 동생 밥 컷?
동생이 굶는다잖아요.
동생 굶어서 컷?
굽는데. 그 막판해요. 이만 원 걸고.
아, 이만 원 걸고?
대신에 미로사쿠님이 삼, 이, 일 해줘요.
아, 제가요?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만.
아니, 이 사람 이상해요. 늦게 해.
호미밍님 이만 원 입금하세요.
먼저 주세요, 저한테.
어, 왜?
아니, 아니, 왜냐면 못 믿겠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선수 치신 게 너무 억울해요, 저는.
아, 뭘 선수를 쳐요.
저 할게요. 자, 준비됐죠?
네.
잠시만요. 심리전 한 번만 해도 될까요, 미로님? 지영님, 뭘 좋아하세요?
네. 저요? 호미밍님 돈이요.
저한테 물어봐주세요.
호미밍님, 질 것 같아요?
네.
이길 것 같아요?
저 질 것 같아요. 저, 하지만 이번에는 승리로 극복할 수 있어요.
오케이.
가보자.
진짜 판? 진짜 단판?
한 판 이 선승 어때요?
어, 그래도 되고요.
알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삼, 이, 일.
묵!
뭐? 아니.
아, 비겼고요.
하...
아, 개떨려.
시작하시죠.
자, 자리에 서시고, 삼, 이, 일.
뭐?
빠!
아, 늦게 됐어!
아니야, 아니야.
Yes!
똑같았어요.
아니야?
똑같았어. 똑같았어,
Yes!
아, 진짜?
똑같았어. 응.
아.
Yes!
이, 이번에 뭐 내실 거예요? 찌내실 거예요?
아니요, 저 묵내 건데?
묵낼 거예요?
예.
갑시다. 삼, 이, 일.
묵!
아!
네, 호미밍님 일 승.
아, 아.
자, 이번이 마지막이 되겠네요. 호미밍님 뭐 낼 거예요?
저요?
<laughs> 몰래기 이만 원 내야지.
진짜. 아니에요! 저, 저 사람 돈 갖고 갈 거예요.
<laughs>
아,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오케이.
삼, 이, 일.
무!
내놔!
아,
내놔! 내놔! 나이스!
강진님 왜 이렇게 다 따이기만 하세요? <laughs>
아, 그니까.
아, 원래 따이시게 마시는 거예요?
저한테도 주셨잖아요.
에, 에, 아, 자꾸 타요. 빨리 가세요, 빨리.
팔레치킨 아니고 팔레치킨이라고 했죠.
팔레치킨! 팔레치킨!
팔레치킨.
왜?
아, 복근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누구세요?
아, 그, 옆에서 대화를 듣고 있었는데, 뭐, 팔레트 치킨이요?
<laughs> 봐봐, 치킨이라 그러잖아!
아니, 팔레치킨.
팔, 팔레치킨!
강지님 들어보세요. 가봐요. 이게 이게 뭔지 맞춰봐요. 팔레치킨.
팔레 치킨이요.
봐봐, 치킨이라 그러잖아!
아니, 치킨이라고 했잖아.
그, 강지현님 똑바로 써보세요. 채팅으로 뭐라고 써, 발음하는지.
맞아. 팔레 쳐보세요.
제가,
치킨.
팔레치킨이라 그러죠?
제, 제가 들은 바로는 팔레 치킨입니다.
네.
봐봐, 팔레치킨!
아니, 팔레치킨.
아, 빨래 집게요? 아, 빨래 집게였구나.
보세요, 지용님.
예.
신양, 다시 해보자.
응. 응.
옛날에 했던 그것.
어.
짜장면!
찾으면 참파.
짬뽕! 빨래치킨!
팔레치킨.
음, 이거 보여요?
그게 뭐예요?
이거 보여요? 이거 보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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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제가 낚시만 미친 듯이 했단 말이에요. 만 원 벌려고.
<laughs> 네.
낚시로 이게 얻었는데 이게 힌트 같거든요?
네.
히든 단서? 그래가지고 이걸 얻었는데 이거 들고 던전 들어갔다가 <laughs> 죽으면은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네.
찾고는 싶은데 찾으러 가다가 내가 뒤통수 맞고 죽을까봐 이것도 무서워가지고 차라리 저 말고 딴 사람이 찾았으면 좋겠거든요?
그, 그, 그래서 그걸 저한테 팔겠다?
네. 아예 팔, 파는 게 아니고 파는 게 아니고 들어봐요.
예. <laughs> 그건 뭐죠?
이걸 공유를 할 테니까.
아, 근데, 그거 다시 보기가 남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미 읽었고요. 화- 방송에서 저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네.
읽었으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희소성이 떨어지잖아요.
아, 어, 어, 그러네.
그래가지고 빨리 공유를 한 다음에 강지형님이 차라리 찾으면은 양심적으로 저한테 이십 퍼센트만 떼주세요. 이십 퍼센트만.
아, 알겠습니다.
이거 공유하고 저한테 돌려주셔야 돼요. 진짜 믿어요.
에,
진짜요. 도망가기 없다. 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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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요.
오케이, 오케이.
하, 여기요.
잘 먹고 간다, 사쿠야! 히. 아, 이거 구라 아니야, 이거? 이거 나 인성 테스트 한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왜 이거 키우키우키우야? 아, 구라지? 아. 자, 돈 넣어, <laughs>
저 진짜 간 줄 알고.
아니.
막, 막, <laughs> 이게 이런 서버구나 하고. 아, 이런 서버지. 아무도 사람 믿지 말아야지.
미로사쿠님. 아, 나 미친. 미로사쿠님, 이거 근데 지, 진짜예요, 이거?
네.
이거 왜 키요 키요 키요김? 낚았죠?
그거 깨마통님한테 허락 받고 만든 거예요.
미로사쿠님이 만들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다 따이고 낚이고 당하기만 했네. 이제 나다. 칠십만 원 빵 하실 분.